세계 박람회를 찾아 여수 시내에 들어서면 종합안내소와 교통안내소, 임시주차장 시설에서 하늘색 가운을 입고 활동하는 자원봉사자들이 제일 먼저 관광객을 반갑게 맞이하고 있습니다. 여수 세계박람회 성공 개최를 위해 자원봉사자의 활동이 눈에 띄는 지난 24일 김충석 여수시장은 웅천 주차장과 엑스포터미널, 이순신 광장, 종합안내소와 교통안내소, 임시주차장 등 20여 곳을 돌면서 고생하는 자원봉사자들을 만나 일일이 악수로 격려했습니다.
만여 명의 우리 시민들, 특히 또 20대도 있지만은 80대 할아버지까지 이 자원봉사자로 나섰습니다. 이분들이 지금 여수세계 박람회를 성공 개최하는데 아주 중요한 그런 역할을 하고 계십니다. 또 자원봉사자들도 열심히 헌신적으로 잘해주시지만은 우리 시민들이 청결 운동을 벌여서 우리 시내 어디를 가더라도 쓰레기 하나도 휴지 하나도 없지 않습니까? 또 질서는 또 얼마나 잘 지킵니까? 또 친절하고 이렇게 모든 시민들이 봉사 정신으로 이렇게 일을 하시기 때문에 여수 박람회는 우리 여수 시민들이 반드시 성공시킬 겁니다. 자원봉사자 여러분, 우리 시민 여러분, 정말로 감사합니다.
지난 27일 황금 연휴로 인파가 몰려 조직위의 준비 부실이 여실히 드러나기도 했으며 이날 낮 12시부터 예약제를 폐지하고 28일부터는 관람객들이 희망 전시관에 줄을 서서 입장하는 전시관 선착순 관람제를 실시키로 했습니다. 2012 여수 세계박람회의 성공 개최를 위한 열정으로 자원봉사자 활동에 참여한 봉사자들은 지난 12일부터 시내 도로변과 주차장, 종합안내소 등 총 107개소에 4천여 명의 자원봉사자를 배치해 박람회 성공은 자원봉사자의 힘으로라는 기치 아래 93일간의 본격적인 활동에 돌입했습니다. 자원봉사자 한 사람 한 사람의 헌신적인 활동이 여수를 찾는 관람객들에게 감동의 씨앗을 심어주고 구석구석 아름다운 봉사의 향기가 피어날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는 모습이 여수 세계박람회의 성공적인 개최를 기대할 수 있을 것으로 보입니다. 자원봉사자 활동이 돋보이는 여수에서 DBS 뉴스 임채욱입니다.